오늘도 역시 파란 하늘이 함께합니다. 하늘만 보면 오늘도 가을을 만끽하기 좋은데요. 하지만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. 어제 서울 낮 기온이 이십이 점 일 도까지 오른 반면 오늘은 십팔 도에 머무는 등 한낮에도 조금은 쌀쌀함이 감돌겠습니다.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상태입니다. 가시거리도 이십 킬로미터 안팎으로 시원하게 트여 있는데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영남 해안에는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삼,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. 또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를 더욱 끌어내리겠는데요. 서울이 십팔 도, 청주 이십 도, 광주 이십일 도, 대구는 이십삼 도로 예상됩니다. 그 밖의 지방 낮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. 세종 십구 도, 안동 이십일 도, 포항은 이십 도가 되겠습니다. 기온은 점점 더 내려갑니다. 내일과 모레 서울 아침 기온이 육 도까지 떨어지면서 이번 가을 들어 가장 추울 것으로 보이니까요. 추위 대비 단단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